안녕하세요, 프랑켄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이 티제이 쿠폰, 이 티제이 쿠폰을 받았는데요. 그동안 제가 좀 빼먹은 게 있어가지고 이제서야 보상을 받게 됐습니다. 지금 보면은 유통기한 보면 이제 이틀, 오늘 날짜 기준으로 지금 이틀, 이틀 남았는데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 지금 얼마나 걸렸죠 이게? 두 달? 거의 한 두 달 정도? 와, 진짜 오래 걸려서 쿠폰을 받게 됐는데, 우선 이 티제이 쿠폰에서 영웅 클래스가 나와야 하고, 그리고 또 중복으로 나와줘야 어, 영웅 도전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세 장이 있죠. 앞서 얘기했던 대로 이 전설 도전을 실패했을 경우에는 리니지 투엠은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뭐 지금도 거의 출석 보상만 받는 상태라 뭐 사실상 이번이 마지막 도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만약 티제이 쿠폰마저 실패를 해서 영웅이 안 뜬다면 다음 티제이 쿠폰 때까지는 강제 봉인할 생각입니다. 어차피 곧 이 주년이라 그때도 마찬가지로 티제이 쿠폰이랑 뭐 뽑기권들 좀 뿌려주겠죠. 그럼 그때까지 일단은 봉인을 할 거고, 그때 다시 전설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 아, 제발 이 티제이 쿠폰에서 영웅 하나 떴으면 좋겠네요. 만약에 중복이 안 뜬다면은 한 번 정도는 돌려서 중복을 노려보고, 뭐 그래도 안 뜬다면 다음 기회로 밀어야겠죠. 현재 이 아가시온 그리고 클래스 이렇게 지금 티제이 쿠폰이 있는데 어떤 거 먼저 까볼까요? 일단은 아가시온 먼저 까볼게요. 일단 아가시온 같은 경우도 지금 합성으로 지금 희귀가 지금 세 마리가 있고, 한 마리만 더 나오면 이제 영웅 도전할 수가 있죠. 그리고 그동안 좀 모았던 이런 장판들, 일단 이런 것도 합성을 진행을 할 거고, 이 클래스, 이 클래스 같은 경우는 지금 희귀가 중복을 한 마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고급도 별로 없어요. 이상하게 고급이 너무 안 나오더라고, 이 뽑기에서. 아, 제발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가시온 먼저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제가 항상 가는 곳, 자, 어딨지? 음. 공기 좋은 곳 가가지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랜만이네요. 제가 진짜 맨날 여기에서 합성을 하든지 아니면 강화를 하든지 제가 항상 진행했던 곳인데 오랜만에 왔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자, 아가시온 먼저. 일단 확률은 max. Max니까 무조건 나온다는 거죠.
이왕이면 중복 나와라. 지금 영웅 아가시온 한 마리가 중복이 있으니까 중복이 떠준다면 두 마리, 그리고 이제 다음 티제이 쿠폰 때, 어, 또 노려볼 수가 있으니까 제발 중복으로. 아, 이거 없는 것 같은데. 앵쿠라? 앵쿠라. 어, 있는 거구나. 오, 이거 중복이네요. 일단 이거 받으면은 일단 그러면은 두 마리가 생기겠다. 자, 일단은 이거 확정하도록 할게요, 먼저. 자, 이렇게 해서 아가시온도 두 마리가 중복이 됐습니다. 이제 다음 티제이 쿠폰 때 한 번 더 이제 노려보고, 만약에 또 중복이 떠준다면은 아가시온도 전설까지 한번 도전해볼 수도 있겠는데요. 일단 아가시온 같은 경우는 max였는데 과연 클래스도 max일지. 아, 이것도 max네요. 일단 무조건 그러면 뜬다는 건데, 아, 제발 제발 중복으로 나와라. 아, 중복으로 진짜 하나만. 자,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어차피 이제 아가시온은 끝났으니까 이거 합성부터 할게요. 일단 제물로 일단 제물로 합성을 진행을 하고, 어차피 희귀 한 마리만 나오면은 이것도 영웅 도전이 가능하니까. 희귀 하나만 나와라 제발. 자, 일단 한 마리 나왔고요. 자, 일단 영웅 도전할 수가 있습니다. 두 마리. 오, 세 마리. 자, 설마 나올라나? 하나만 더 나와라. 중복으로 딱 나와주면 완전 대박인데. 여기서 중복 아가시온 딱 나와주면은 다음 티제 쿠폰 때 어, 영, 전설 도전을 한번 해볼 수가 있죠. 이것도. 제발. 제발. 오, 떴어. 중복? 아, 중복 아니네. 타우티. 아, 중복이 아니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또 영웅 한 마리 또 가져갑니다. 타우티. 타우티가 옵션이 꽤 좋죠. 이거 받으면은 일단은 홀드 대성 에이치피 삼십, 물약 회복률 이 퍼센트, 소지무게 삼십, 스킬장 사.
일단 이렇게 올라가고, 뭐 그냥 이건 받을게요. 이건 받는 게 나을 것 같아. 뭐 돌린다고 중복으로 나오리란 보장이 없어요. 일단 워낙에 많아가지고. 자, 이것도 확정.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지금 현재 영웅 두 마리 가져갑니다. 자, 이제 문제는 자, 이건데 클래스인데, 아, 제발. 잠깐만, 지금 내가 뭐 있어? 이도류, 한손검 두 개, 단검, 단검 네 개. 어차피 이거는 그거니까 빼고 세 개. 오브. 일단 지팡이만 안 나오면 됩니다. 일단 지팡이라, 지팡이하고 또 뭐가 없지?
지금 내겐 나 자신을 이길 수 있을 때까지
대검, 대검도 없구나. 지팡이, 대검, 그리고 얘 석궁. 일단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제발 저거 빼고만 나와라. 이왕이면 좀 많은 단검, 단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창? 아, 나 창 없는 것 같은데. 아씨, 이러면 또 애매해지는데. 자, 일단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명예 흙을 적시는 피처럼 흘러
아, 창이 없는 거라.
남지 않았어.
샤크둔. 일단 샤크둔이 나왔고, 얘가 뭐죠? 샤크둔이? 창클래스.
내 창은 더럽혀졌다.
얘구나. 일단은 구십오 퍼센트짜리 일단 쓰레기고, 이거는 한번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자신을 이길 수 있을
아, 제발 중복을 한 번에 딱 나와줘라 진짜. 씨. 만약에 이거 중복이 안 나온다면은 다음 티제이 쿠폰 이제 십일월 달이 이 주년이니까 이제 그때까지는 리니지 투엠은 봉인을 하고, 어, 이제 티제이 쿠폰을 받게 되면은 그때 다시 전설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말 마지막인데 제발. 아, 중복으로 나와라 진짜. 씨. 여기서 한 번 더 돌리는 거는 오바인 것 같고, 사실상 이게 마지막입니다. 아, 제발 중복으로 하나만.
마법은 상아탑에 도서관 대마법사의 비전서 내 안에서 발견되기.
아씨, 지팡이야. 아, 카스파. 아, 이천구백 다이아? 씨. 한 번 더 돌릴까? 아, 아, 아까운데 다이아. 한 번 더 돌릴게요 그냥. 에이씨, 몰라, 돌려 그냥. 일단 최종 목표는 전설이니까 만약에 여기 돌려가지고 안 나오면은 이제 강제 봉인입니다. 제발. 아, 제발 중복으로 하나만.
왕좌는 용맹한 자를 위한 그레시아가 정상에 서기 위해 왕관 내가 가져가겠다.
아, 씨, 또 없는 것 같은데. 아, 대검, 씨. 아, 진짜, 씨. 이거 다 제가 옛날에 있었던 건데, 카스파도 그렇고 이 크세르스 이것도 다 제가 옛날에 있었던 건데 제가 바꿔 먹었죠, 다른 걸로. 아, 이건 그냥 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확정을 하고 이제 다음, 다음 이제 티제 쿠폰 때 그때 전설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관은 강한 자에게 어울리.
아, 다이아만 버렸어. 씨. 얼마를 버린 거야?
인조를 회색의
자, 그러면 전설 도전은 다음 티제 쿠폰 때 하는 걸로 하고, 네, 그럼 당분간 리니지 투엠은 봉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